당신은 시부모님과 한 집에서 지낼 수 있나요? 그 질문 하나가 저희 부부 사이에 조용한 전쟁을 불러올 줄은 몰랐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연년생 두 아이를 함께 키우고 있는 워킹맘입니다. 아니, 육아휴직 중이니 지금은 일시정지된 워킹맘이라고 해야겠네요. 남편과 저는 육아를 함께 하겠다고 약속한 부부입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태어난 이후 같이 육아휴직을 쓰고 정말 하루하루 전쟁처럼 보내고 있었죠. 기저귀 갈고 젖병 씻고 한쪽에서 울면 한쪽에서 안고 겨우 잠든 사이에 숨 돌리고 그러던 중 시어머니께서 은퇴를 하셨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오래도록 일하셨던 어머님이 이제는 쉬신다니 저도 마음이 복잡하더라고요. 그런데 며칠 후 남편이 조심스럽게 말을 꺼내더군요.
엄마가 애들 좀 봐줄까 하시는데 어때?
전 순간 당황했습니다. 시어머니가 애들을요? 물론 어머님은 좋은 분이세요. 음식 솜씨도 좋고 말 한마디로도 사람 기분을 편하게 하시는 따뜻한 분이죠. 그렇다고 해도 우리 집까지 오시려면 편도로 삼에서 네 시간은 걸리는 거리인데 한 번 오시면 당연히 며칠, 아니 몇 주는 같이 생활하셔야 하는 상황입니다. 그 말에 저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마음은 너무 감사한데 다음에 우리가 진짜 급한 일이 생겼을 때 그때 한번 부탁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 그 말에 남편의 얼굴이 굳더군요.
그게 뭐가 급한 일이야? 지금이 제일 힘든데 그 도움을 왜 거절해?
같이 살게 되는 거잖아. 아무리 좋은 사이여도 매일 함께 생활하는 건 또 다른 문제야.
어찌 너 생각만 하냐. 우리 엄마인데 좀 편하게 생각해봐.
그 말이 참 마음에 걸렸습니다. 정말 제가 제 생각만 하는 걸까요? 그래서 저는 남편에게 물었습니다. 그럼 만약 우리 아버지가 우리 집에서 같이 지내신다면 너는 아무 불편 없겠네? 남편은 아주 당당하게 말했습니다.
난 괜찮아. 너희 아버지 좋은 분이잖아.
정말일까요? 남편은 저희 친정에 갈 때마다 손을 모으고 고개를 살짝 숙이고 거의 고객 응대하듯이 대합니다. 제 동생도 그 모습을 보고 한마디 하더군요.
형부 아직도 아빠한테 불편하구나.
그렇게 불편한데도 괜찮다니요. 물론 남편도 알겠죠. 누군가와 며칠을 함께 산다는 건 단순한 도움 이상의 스트레스를 줄 수 있다는 걸요. 저는 시어머니를 싫어하는 것도 믿지 못하는 것도 아닙니다. 정말 그냥 매일 얼굴을 마주하는 생활이 부담스러운 것뿐이에요. 혹시 저 같은 분 계실까요? 시어머니가 오시면 밥도 해주고 집안일도 도와주시고 애도 봐주시겠죠. 그런데 저는요, 도와주시는 만큼 저는 계속 긴장해야 해요. 뭔가를 말할 때도 행동할 때도 눈치를 보게 되거든요. 예를 들어 어머님께서
얘는 낮잠 안 자?
하고 물으시면 그건 단순한 궁금증이 아니라 내가 뭔가 잘못했나 싶은 압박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저는 아직도 어머님 앞에서는 며느리로 존재하니까요. 그건 제 탓이겠죠? 제가 아직 어머님과 완전히 편해지지 못한 거니까요. 그런데 제가 남편에게 말한 건 단 하나입니다. 도와주시는 마음은 백 번 감사하지만 함께 사는 건 쉽지 않다. 그 말이 그렇게 이기적인 걸까요? 남편은 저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그 정도로 불편해할 줄 몰랐어.
그러고는 며칠 동안 침묵했어요. 서운했겠죠. 어머니가 도와주고 싶다는 그 진심이 제 선에서 거절당했으니까요. 하지만 저도 솔직하게 말하고 싶었습니다. 나는 그냥 나도 좀 쉬고 싶고 편하게 있고 싶어. 누가 나를 계속 보고 있는 상황에서는 그게 안 돼. 그러자 남편이 조용히 말하더군요.
그럼 엄마가 오셔도 딱 하루 이틀만 계시고 숙소를 따로 잡는 건 어때?
그 말에 저도 처음으로 안심이 되더라고요. 남편도 이해하려는 노력을 해준 거니까요. 저희는 지금 서로 다른 환경에서 자란 두 사람이 부딪히고 맞춰가는 중입니다. 사랑해서 결혼했지만 함께 산다는 건 가족을 어떻게 받아들이느냐의 문제이기도 하니까요. 시청자 여러분, 혹시 여러분이라면 어떠셨을까요? 시부모님이 아이를 봐주신다는데 함께 사는 걸 감수하시겠어요? 아니면 저처럼 거리를 두는 걸 택하시겠습니까? 누구의 선택이 옳고 그르다기보다 마음의 거리도 함께 조절하는 게 진짜 가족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말하려 합니다. 서로의 불편함을 외면하지 않고 이야기하고 맞춰가려는 그 과정이야말로 진짜 가족이 되는 길이라고요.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 마음에 남았길 바랍니다. 비슷한 고민을 하고 계시다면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함께 나눠주세요. 그리고 다음 이야기에서는 며느리와 시어머니가 처음 단둘이 여행을 떠난 그 사건을 들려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이야기를 위한 큰 응원이 됩니다.